오늘도 무더위 속 곳곳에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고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한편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전국이 태풍 카눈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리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도 기온이 이십육에서 삼십칠 도를 보이면서 덥겠고 습도까지 높아 체감은 더욱 덥게 느껴지겠으니 각종 온열 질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최고 기온이 삼십 도에 머물며 폭염은 주춤하겠는데요. 밤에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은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자주 덧바르는 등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동해안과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제주도에는 가끔 비가 오겠고 곳곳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내륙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충청 이남 지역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오겠는데요. 충남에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전북 내륙, 광주, 전남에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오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충남과 전라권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육 호 태풍 카눈의 영향으로 내일부터 모레 사이 전국적으로 특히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예상돼 미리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